네, 존경하는 정세균 국회의장님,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전북 군산 출신 바른미래당 김관영 의원입니다. 설날을 앞두고 한국지엠이 군산공장을 폐쇄하겠다고 기습 발표를 했습니다. 전북 지역의 핵심 기업 중 하나인 한국지엠 군산공장의 폐쇄 발표에 대해 참담함을 금할 길 없습니다. 그간 지역사회가 군산공장을 살리기 위해 민관이 상생기금을 조성하고 차 사주기 운동을 전개하는 등 많은 노력을 해왔음에도 불구하고 돌아온 것이 무책임하게 공장 폐쇄를 언급하는 것에 분노의 감정까지 솟아납니다. 우리 정부는 지난 십오 년간 소수 주주권이라는 비토권 하나만 믿고 한국지엠의 부실의 골이 깊어지는 상황에 대해 충분한 감시를 하지 못했습니다. 특히 지난해 국정감사에서 한국지엠의 경영상 문제점과 위기 상황 도래에 대한 국회의 지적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이후 어떠한 실질적 조치도 취하지 않았습니다. 급기야 이제 한국지엠은 일자리를 볼모로 한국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존경하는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오늘 오전 국회에서 베리 앵글 지엠 부사장과의 면담이 있었습니다. 앵글 부사장은 한국지엠이 비용이 높다고 했지만 이에 대해서 많은 의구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른 자동차 기업들과 달리 한국지엠만 특별히 비용 구조가 높다면 이것은 지엠의 원가관리 실패에서 그 원인이 있다고 할 것입니다. 정부 당국은 한국지엠에 대한 철저하고 명확한 실사를 통해 고비용의 원인으로 지목되고 있는 지엠 본사의 차입금에 대한 과도한 이자, 고가의 부품 구입, 연구개발비의 본사 지급 등에 대해서도 그 진실을 밝혀야 합니다. 또 군산공장은 폐쇄하고 부평 및 창원공장 중심으로 한국지엠을 재편하겠다는 입장도 내놨습니다. 군산공장 폐쇄를 기정사실화한 것입니다. 이런 경영 개선 계획은 수용돼서는 안 됩니다. 군산공장 존속을 반드시 포함되는 경영 개선 계획이 이루어지도록 해야 합니다. 선철저 조사 후 지원 방안의 투명한 논의로 밑빠진 독에 물붓기식 지원을 지양하고 지역경제와 국익에 도움이 되는 적합하고 강력하며 효과적인 지원책을 마련해야 할 것입니다. 정부에 강력히 촉구합니다. 군산과 전북의 새로운 성장 동력을 심어주십시오. 현대중공업 군산조선소 조업 중단, 한국지엠 군산공장 폐쇄, 지역경제의 앵커 산업이 흔들리고 있는 것에 대해 정부 당국의 보다 근본적이고 선제적인 대책이 절실합니다.
새만금 지역을 포함한 전북 지역에 신산업 생태계를 조성해야 합니다. 그래야 특정 기업의 존립 여부와 관계없이 지역 경제가 선순환할 수 있습니다. 새만금 복합 리조트, 서남해 해상 풍력단지 조성 등 전북 지역에서 가능한 모든 산업발전 계획을 적극 검토하고 추진해야 합니다. 새만금 내부 개발에 박차를 가하는 것 역시 하나의 해법이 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어제 다행히 문재인 대통령께서 군산을 포함한 전북 지역에 대한 산업재난 대응 특별지역과 고용재난 지역 지정에 대한 검토 지시, 기재부, 산업부, 고용부, 중소벤처기업부 등이 함께하는 범정부 차원의 티에프 구성을 언급했습니다. 만시지탄이지만 이런 정부의 재평, 발표에 대해서 평가합니다. 정부가 할 수 있는 모든 대책을 서둘러서 마련해 주십시오. 그리고 성과가 날 때까지 일관되게 꾸준하게 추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존경하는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간곡히 호소드립니다. 지난해부터 연이어 터지는 지역경제의 악재에 군산 시민과 전북도민이 우려와 걱정 속에 사로잡혀 있습니다. 기업의 경영 논리, 지역경제, 국가경제 이 세 가지를 동시에 충족시키는 것이 얼마나 어렵고 힘든 일인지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군산과 전북의 어려움을 외면하지 말아 주십시오. 군산 경제가 무너지면 전북이, 전북 경제가 무너지면 대한민국 경제의 뚝이 무너집니다. 한국 지엠의 위기가 어디 군산, 부평, 창원만의 문제겠습니까? 초당적인 협력으로 지엠의 군산공장 폐쇄를 막는 데 의원님들께서 도와주실 것을 간곡히 호소드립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김관영 의원 수고하셨습니다. 아, 마지막으로 울산 동구 출신의 민중당 김종훈 의원 나오셔서 발언해 주시기 바랍니다.